안녕하세요, 문경시청티비 시청자 여러분. 저는 오늘 자그마치 십육 년 동안이나 물속에서 생활하고 계시다는 달인 맥주병 선생님 만나뵈러 왔는데요. 어, 저기 마침 지나가시는 것 같습니다. 어, 선생님 안녕하세요. 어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오, 예. 정말 물속에서 편하게 계시는 것 같은데 잠깐만 이쪽으로 와주시겠습니까?
아,
아유, 예, 선생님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, 물속에서 되게 편해 보이시는데.
아이, 푹 자고 있었는데.
아, 주무시고 계십니까?
예.
어, 자그마치 십육 년 동안이나 물속에 계셨다고요?
아, 십육 년 동안 물속에 있었지.
아, 정말요? 저희 죄송한데 인터뷰를 위해서 잠깐만 위로 올라와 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?
아, 이거 물에서만 생활하다 보니까 이거, 아이, 한번 올라가 볼까?
네. 예, 예, 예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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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 힘이 없어서.
아유. 아, 예, 예, 예.
아, 물이, 이거 물밖에 되게 불편하네.
아, 불편하세요? 아, 그럼 예, 안에서 그냥 인터뷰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아유, 그래, 아유, 좀 미안해, 미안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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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습니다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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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하다. 아유, 편하다.
아, 예, 정말 물속이 편해 보이시는 것 같습니다.
아유, 편하다. 아유.
그러면 이렇게 십육 년 동안이나 물속에서 생활하시게 된 계기가 혹시 있으십니까?
그래서 내가 옛날에 그 무태에서 좀 생활할 때 그 문경새재 그 촬영장을 갔거든.
예, 예. 아, 촬영장이요? 예, 예.
어, 그때 그 궁예 김영철 씨가 이런 대사가 있었어.
예, 예. 예.
이런 무례한 놈! 세선에 그때부터 물에서 딱 생활하고 있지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예. 근데 여기 어딥니까?
여기는 문경 국민체육센터 실내 수영장이라고 하는데 여섯 레인에 이십오 미터 딱 있고 최대 수심 일 점 사 미터, 그리고 어린이 풀장도 있고 기폭탕도 있고 침탕도 있고 스파탕도 있고, 여기 여름 휴가지로 딱 좋아.
아, 예. 정말 좋아 보입니다. 수영장에 대해서 빠삭하게 알고 계신데요. 수영을 이렇게 따로 배우신 거예요?
아이, 십육 년 동안 있으면 자연스럽게 수영 늘게 돼.
어, 예, 그렇군요. 아, 그러면은 한번 좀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? 여기 끝에서부터 여기 끝까지 숨 참고 한 번에 쭉 갈 수 있습니까?
아이, 기본이지.
아, 예, 한번 보여주십시오. 자, 이제 그러면 출발해 주시면 됩니다.
아, 이제 가볼까? 아, 아.
아, 선생님, 저, 제가 너무 많이 나오시는 거 아니에요?
어? 아이, 뭐, 이거 가지고, 뭐.
아유, 이거 일 미터 넘게 나오셨는데.
아이, 이거 참.
예, 끝에서 끝까지입니다.
아, 그럼 이제 진짜 이제 대회로 딱 한번 가볼게.
예, 예, 예. 이야, 대단하십니다.
아유, 죽겠다.
아니, 죽겠다고요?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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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, 뭘 죽어요, 죽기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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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우, 정말 잘하시는데요. 이제 오리발 벗고도 할 수 있으세요?
어? 어?
오, 오리발.
아, 이게, 이게 나한테는 이렇게 신발 같은 거라서 잘 안 벗어, 평소에는.
예, 예. 아, 신발 같은 거예요?
어, 안 벗어, 안 벗어.
아, 예, 알겠습니다. 그, 이렇게 물속에서 계속 수영만 하고 계시면 심심하지 않으세요?
아이, 심심하게 나도 요즘 핸드폰도 하고 다 해.
핸드폰을 하신다고요?
아이, 다 하지.
아, 물속에서?
아,
어, 예. 아, 자, 선생님 이겁니까?
아, 그걸 내가 딱 방수팩까지 딱 해놨잖아, 이거.
예, 예, 예. 자, 여기 있습니다.
아,
아, 이걸로 핸드폰을 하신다고 이렇게?
아이, 나 물속에서 나 인스타도 보고, 어, 핸드폰, 이거 유튜브도 하고 다 그래.
예. 아, 유튜브도 여기서 보시고요.
아, 그래. 얼마나 재밌는데, 이거.
어. 이렇게 풍선이 이렇게 있던데.
아이, 그 물속에서 또 풍선도 불고 놀지.
아, 물속에서 풍선을 부신다고요?
그렇지?
오, 나 물속에서 한 번도 안 불어봤는데. 한번 불어봐 주세요.
아이, 쉬워, 이거는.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, 이거는.
아, 정말요?
내가 한 개 선물해 줄게.
아, 예, 예, 예.
아, 힘들다.
아니, 저 위에서 부신 것 같은데.
아, 위에서 보기엔 내가 밑에서 다 불다가 왔다니까. 이 그래, 그래.
아, 불, 불다 오신 거예요?
내 선물 줄게, 이거. 내 덩치가 큰데 내 조금밖에 못 줘서 미안. 어이, 다시 불어줄게.
<laughs> 알겠습니다. 야, 이렇게 풍선도 부시고 정말 다양한 걸 하고 노시는데, 뭐 딴 거 없습니까?
딴 거?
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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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, 뭡니까, 이게?
이런 거? 아이, 난 장난감 없이 이렇게 물총도 쏴.
아, 손으로 그냥 물총을 쏘시는 거예요?
한 번 더 써줄까?
오, 예, 예, 예. 아유, 제, 제, 저도 물총이 있습니다.
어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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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는 쓰면 안 돼, 여기서. 수영장에서는 그런 거 쓰면 안 돼.
아, 쓰면 안 돼요?
어, 안 돼.
아, 쓰고 싶은데?
아, 안 돼, 안 돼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어, 저, 그럼 혹시 또 뭐 다른 거 없습니까?
물구나무서기 좀 서는데, 이거.
아, 물구나무를 서신다고요?
어, 물에서 물구나무서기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, 이거.
오, 예, 대단하십니다. 한번 보여주세요. 어, 예, 괜찮으세요? <laughs> 괜찮으세요?
아, 여기 물은 깨끗해서 괜찮아, 이거. 아, 에, 물 깨끗해, 물 깨끗해.
아, 물은 깨끗해요. 저 물구나무 지금 못 쓰신 것 같은데.
아니야, 내가 이거 운동 부족이라서.
아, 운동 부족이라서.
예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저, 뭐 또 다른 거 없습니까?
아, 이제 내가 피곤해서 더 이상 이제 촬영 못 하겠어.
예. 아, 그래요?
네, 좀 잘게, 이제.
아, 주무신다고요?
어.
여기서?
아, 물에서 자야지. 어, 이제.
아, 예. 오, 저 오리발 벗고 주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우리 아, 이제 시, 시원해. 이제 잘 때는 원래 신발 벗고 자는 거야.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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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그래, 이제 잘 철수하고.
예, 예, 예.
그래, 난 이제 한숨 잘게.
예, 안녕히 주무십시오.
아니, 빨리 가.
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
그래.
예. 잠자기 개뿔, 너, 너, 너 달인 아니지?